문어과에 속하는 해산물, 낙지와 비슷한데요. 다리가 조금 짧습니다. 바로 쭈꾸미입니다. 오늘은 제철을 맞은 쭈꾸미를 이용해서 주꾸미 콩나물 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나 문어에 비해 육질이 부드럽고 깊은 맛이 나는 주꾸미. 주꾸미에는 DHA와 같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 체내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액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을 준다. 주꾸미의 맛과 영양은 단연 국내산이 최고. 국내산 주꾸미를 한눈에 확인하는 방법이 있다.
요즘 주꾸미의 종류가 참 많습니다. 수입산도 있고 국내산도 있는데요. 국내산인지 수입산인지 구분하기가 참 힘들죠. 국내산 쭈꾸미는 금테가 둘러져 있습니다. 금테를 꼭 확인하시면 국내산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주꾸미를 깨끗하게 손질하자. 주꾸미 위에 밀가루를 넉넉하게 부어준 다음 힘있게 주물러주는데, 이렇게 하면 빨판과 몸 표면에 붙어있는 특유한 끈적한 점액성 물질이나 불순물을 제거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다. 밀가루 세척이 끝나면 깨끗한 물에 여러 번 헹궈내고 물기를 없애준다.
주꾸미 손질하실 때 오늘은 밀가루를 넣어서 꼭꼭 주물러 줬는데요. 소금이나 전분 넣어도 되고요. 머리 안쪽까지 밀가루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꼭꼭 주물러서 해캄이나 이물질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꾸미를 뒤집어 내장을 제거하고 가위를 이용해서 눈과 입을 잘라낸다. 손질이 끝난 주꾸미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놓자. 양파, 당근, 고추는 채로 썰고 대파는 다져서 준비한다. 이어서 고추장과 고춧가루, 간장, 설탕, 소금, 참기름, 통깨, 다진 마늘, 대파를 넣고 잘 섞어가며 양념장을 만들어 놓자. 양념장이 준비되면 주꾸미를 넣고 잘 버무려준 다음 1시간 정도 숙성시켜준다.
주꾸미 양념하실 때 주꾸미를 먼저 손질하시고 난 다음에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념장을 만들어서 양념장에 1시간 정도 재워두시면 숙성이 되어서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
이제 주꾸미 볶음에 함께 들어갈 콩나물을 데칠 차례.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은 후 콩나물을 넣고 데쳐주는데, 데친 콩나물은 찬물에서 헹궈낸 후 물기를 없애준다. 그리고 소금과 참기름을 더한 후 무쳐준다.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채소를 먼저 넣어 볶아준다. 그런 다음 양념한 주꾸미를 넣어주고 주꾸미가 완전히 익으면 콩나물도 함께 넣고 잘 섞어가며 한 번 더 볶아준다.
오늘 주꾸미 콩나물 볶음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게 센 불에서 빨리 볶아주고요. 그 다음에 물기가 없어야 됩니다. 콩나물을 넣을 때는 그냥 버무려 준다는 식으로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릇에 주꾸미와 콩나물을 푸짐하게 덜어내고 고소한 참깨를 뿌려주면 주꾸미 콩나물볶음 완성! 쫄깃한 주꾸미와 아삭한 콩나물이 만난 또 하나의 별미, 주꾸미 콩나물볶음. 매콤 아삭한 맛에 잃었던 입맛도 돌아오고 영양까지 듬뿍 채워준다.